어떻게 하면은 저 선교사님을 우리 마을에 더 이상 못 오게 할수 있을까. 지난 년는꼭하는닥그는저선교님 어, 타고 온 자동차를 바로 찾고 집으로 어, 리기도 했고 그다음에 자동차 타이어 펑크도 냈었습니다. 본 나의 아들 괄다 아이 부탁 공반은 몸린 끄사님 찌링 몸린 끄사님 아디탄 주 모이 티니 하이 살랑 크로사 한용, 랑징 모니드. 이 선비사님 그 당시에 또왔고또와서또 우리 가족을 제일 먼저 사랑해 주시고 자녀 가르치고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더 세게. 이이 2011년에서 1 2년까지 우리 가족으로부터서 아주 반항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어, 그때 저는 마약을 맛보았습니다. 아라이비바이리 그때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이제 제가 반항심으로 그런 것을 알고 날마다 울면서 기도하는 것을 저는 봤습니다. 라이라아티타 그, 그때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신앙심이 너무 좋아서. 어, 자식을 위해서 계속 아침부터 저녁까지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해친 14아리 살라 2년도에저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셨고 그리고 저는 신학대학교에 들어갔습니다. 하이 프로사 มาะ놈쁘라이로 리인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에 축복을 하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신학을 가고 저희 형이 신학을 가고 그리고 저도 신학을 가습클라이라라세명 그그 모두 다 하나님의 모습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집데고아데 이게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었습니다. អ្នកអំពីជីវិតរបស់ខ្ញុំអតីតកាលហើយមើលទៅកាន់បទភ័ក្របច្ចុប្បន្នខ្ញុំតែងតែអោប្រគុណព្រះម្ចាស់អោជួយមិត្តភក្តិដែលកុហកយុយហុកត다고그랬지만យ៉ាងចឹងរឿងទាំងនោះជាញ៉ៃ관심도생각도없었던것은ដល់ព្រះជាម្ចាស់ព្រះគុណខ្លះជួបថ្នាំងទៅឈួតហើយឆ្លងទៀតអត់មានការងារល្អបណ្ដាលខ្ញុំមនុស្សអក្រក់ព្រះប្រាខ្ញុំខ្លាចជាអ្នកបំរើព្រះអម្ចាស់ 일부는 제 친구들 중에서도 그는 돈을 많이 벌었으나 아주, 아주 나쁜 성질의 사람으로 변해갔고 또 일부는 또 마약을 계속하고 아주 타락한이만이 되기도 했습니다. 는 저는 이스 별에 가는 과정 속에서 제가 하나님 안에서 이 기간 동안 모습을 살아갈 때 간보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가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 보다보다 순종해서 있다는 생각을 강하게 갖습니다. 하는 사 저는 딱발인 것고 사목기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럼 어, 노하이어하이피아 우리 성부님들은 몹시도 가능하고 별 일도 별로 없고 그리고 특히 글을 쓰거나 읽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아이들, 어, 어제 집들은 좀 떨어져 살고 있기 때문에 신방을 각자 집을 방문해서 성경 가르치고 찬양 가르치고 기도 가르치고 이렇게 합니다. 어, 합니다. 그 주일 날은 저희 교회에 오는 숫자가 어른들 22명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나이 ពីដែលសួរពួកគាត់ចាំព្រាមបន្ទੂបងរីតែគេពួកគាត់ផលិតទាំងអស់អឺលោកជំទាវក៏ជួយនតាមពេល제가다시한번확인차배우부에대해서질문하면은금방그것을기억까지못합니다.លោកជំទាវខ្ញុំឃើញថានៅក្នុងក្រមចំណុំប្រទេសកម្ពុជាសត្វថ្ងៃត្រូវការក្រមចំណុំពីប្រទេសកូរ៉េដែលមានវិជ្ជាខាងពលឹងវិញ្ញាណដើម្បីជួយពួកគាត់ខ្ញុំខ្ញុំមានគំនិតនេះដែរ 캄보디아 성도들에게는 한국의 믿음의 선배님들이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손도 잡아주시고 하면은 어, 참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예수를 믿지만 그 믿는 그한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은 백 명이기 때문에 어, 마음이 약해지고 자신감이 떨어지고 이럴 수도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오면은 달라집니다. 이제 온들 아믿좀투에만 만약에 가셔서 그 사람들을 챙겨 가지고 아그 안아주고 이렇게 하면은 자신감이 생기고 기가 쓸고 올라가고 그래서 예수 믿는 거에 대한 자신감 자랑이 생기고 되면은 언젠가는 한국처럼 되지 않을까요?

ពំរើរប이រមជ្ះជាមួយគ្នាដើម្បីសេរីរុងរឿងដើម្បីកករបស់ប្이ជាជននៅ 네. 아스코, 네, 만나수그리도이바도님들은 네. 교회는 알아지만 이름 웅포교회라는웅포 이름을 다합니다. 그 네. 그리고 저도 이번에 처음 왔는데 웅포의 사랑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반갑다. 아주 크리스마스에 감사합니 저는 희망합니다. 이 다음에는 간부대에서 만나기를 원합니다. 소드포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